존경하는 250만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구 출신 윤기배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최근 멸종위기종인 맹꽁이가 발견되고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학교가 인접해 있어 차량기지 건설에는 부적합한 엑스코선 봉무IC 차량기지 건설 반대를 위한 노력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시아폴리스 더샵 4차 아파트 단지와 봉무IC 차량 기지 간의 거리는 불과 30m도 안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 가까워도 너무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저 화면 속에 아파트에 사는 주민들의 입장을 생각해 주시고 또 차량 기지가 자리 잡은 곳에 아파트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파트가 자리 잡고 있는 곳에 차량 기지가 들어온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고 제 발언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구시에서는 2029년 신설 예정인 도시철도 엑스코선 차량 기지를 당초 계획하였던 지역에서 이시아폴리스 내에 있는 봉무IC에 신설하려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소하고 해결 방안을 마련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먼저 엑스코선 봉무IC 차량기지 신설을 즉각 철회하고 원점에서 재검토를 호소합니다. 이와 같은 문제는 금호오토폴리스 일반 산업단지 진입로가 기존 봉무IC에서 경부고속도로 남측인 불로동으로 변경되어 지금의 문제가 초래되었습니다. 이에 대구시는 엑스코선 차량 기지를 유휴부지가 된 봉무IC 램프 구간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이시아폴리스 주변 지역은 그동안 상대적으로 혐오시설과 규제로 인해 동구 주민들이 추진한 대구공항 통합 이전이 최종 결정됨으로써 대규모 아파트 등이 건설된 새로운 주거지로 급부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구시는 대규모 주거지에 또다시 기피시설인 도시철도 차량기지를 동구로 이전하거나 신설하려는 것은 동구 주민을 너무나 우롱하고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이에 동구 봉무동 주민들은 도시철도 엑스코선 차량기지를 이시아폴리스 내 봉무IC에 신설하려는 움직임에 대해 너무 큰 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한 봉무동 주민들은 엑스코선 차량기지 반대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대구시와 동구청, 도시철도 건설본부에 전달하고 차량기지 건설 반대 의사를 밝혀 대책 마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봉무IC에서 발견된 맹꽁이 서식지 대체부지 마련 문제입니다. 봉무IC 주변 아파트에 거주한 한 시민이 맹꽁이 소리가 들리고 맹꽁이를 본 것 같다는 민원으로 인해 대구시가 현장 조사에 나선 결과 이시아폴리스 더샵 4차 아파트 봉무IC 인근 수로에서 맹꽁이가 발견되었고 올챙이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정밀 조사는 장마 기간에 가능해서 내년 장마철에 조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맹꽁이는 현재 멸종위기종으로 분류되어 건설사업 환경영향평가에서 중요하게 고려되는 사항이며 제주 제2공항 등에서는 환경영향평가서에 결과가 제시되지 않아 건설사업에 제동이 걸리기도 하였습니다.
맹꽁이의 정밀조사 기간은 장마철이라 환경영향평가가 내년 7월이나 8월에 이제 실시가 되면 엑스코선 타당성 평가와 기본계획 수립에 이 조사가 제때에 반영될 수 있을지 주민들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봉무IC가 맹꽁이 서식지로 확인될 경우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에서 엑스코선 차량 기지로 활용될 수 있는 대체부지 조성 계획이 마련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본 의원은 대구시는 도시철도 엑스코선 차량 기지를 이시아폴리스 내 봉무IC에 신설하려는 계획을 즉각 철회하고 원점에서 재검토하며 기존 봉무IC 위치는 대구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활용할 것을 촉구합니다. 시장님, 대구시는 용역을 방패막이로 삼아 뒤에 숨지 말고 주민 의견 수렴과 간담회 또는 공청회 등을 적극적으로 개최하여 문제 해결 대책을 사전에 마련하고 시장님이 평소에 강조하시는 소통이 그 무엇보다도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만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